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누군가와 함께하고 싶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손을 잡아주는 그 순간이 우리 삶을 빛나게 하지요. 그래서 노년의 연애는 행복의 큰 선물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나이에 뭘 따져, 그냥 나를 잘 챙겨주면 되는 거지. 하지만 바로 그 생각 때문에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늦게 만난 인연일수록 더 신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절반 이상을 이미 살아왔고 남은 시간은 이전보다 훨씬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사람을 만나면 잃는 것이 너무 큽니다. 시간, 돈, 마음, 그리고 삶의 평온함까지 모두 흔들릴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다정하고 든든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을 무겁게 하고 삶을 흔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겉으론 괜찮아 보이지만 결국 내 삶을 갉아먹는 사람들. 이런 사람을 제때 구별하지 못하면 남은 시간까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곁에 두면 인생이 힘들어지는 위험한 남자 스타일. 처음엔 알기 어렵지만 반드시 짚어야 할 특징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지켜드릴 체크포인트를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과하게 매혹적이고 조종적인 남자. 처음 만났을 땐 이런 남자가 가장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자신감 있고 카리스마 있고 어디서든 중심이 되는 사람입니다. 말도 잘하고 배려 깊은 척도 합니다. 당신은 특별해요. 나는 당신 같은 사람 처음 만났어요. 이런 달콤한 말을 거침없이 하니 마음이 쉽게 흔들립니다. 처음엔 꿈 같은 시간이 이어집니다. 내 얘기를 집중해서 들어주고 필요한 걸 먼저 챙겨줍니다. 선물도 아끼지 않고 다정한 태도로 다가옵니다. 이 사람이라면 내 인생이 달라질 수 있겠다. 이런 기대까지 품게 됩니다. 하지만 진짜 모습은 시간이 지나면서 드러납니다. 그는 서서히 나의 약점을 알아갑니다. 내가 외로울 때 어떤 말을 좋아하는지, 내가 불안할 때 어떤 행동을 기대하는지, 내가 혼자 두려워할 때 어떤 표정을 짓는지, 그는 그걸 다 기억하고 이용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아는 한 분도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세상에서 가장 다정한 남자였습니다. 늘 칭찬을 해주고 옆에서 지켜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나자 달라졌습니다. 가끔 연락을 늦게 하면서도 당신은 나 없으면 안 되잖아 하고 웃으며 말합니다.
불안해하는 여성의 모습을 보면서도 오히려 그걸 즐기는 듯 했습니다. 당신은 나만 믿어야 해요. 다른 사람 말은 다 필요 없어요. 이런 말을 하며 점점 더 감정을 흔들었습니다. 겉으로는 여전히 배려하는 척합니다. 하지만 속마음은 다릅니다. 상대의 감정을 지배해서 자기 뜻대로 움직이게 만들려는 겁니다. 결국 나의 자유와 선택은 사라지고 그의 기분과 욕심에 맞춰 살아가게 됩니다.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조종하는 남자는 절대 티를 바로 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친절하게, 더 매혹적으로 다가옵니다. 처음엔 모든 걸 주는 것 같지만 결국 모든 걸 빼앗습니다. 사랑은 서로를 자유롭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조종은 자유를 빼앗습니다. 사랑은 존중에서 나오고 조종은 두려움에서 나옵니다. 처음엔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극명하게 갈라집니다. 만약 이런 사람을 만났다면 스스로 물어보세요. 나는 이 사람 앞에서 더 자유로워지는가? 아니면 점점 더 갇히고 있는가? 답이 후자라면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진짜 좋은 인연은 나를 지배하려 하지 않습니다. 내가 웃는 걸 함께 즐기고 내가 자유롭게 사는 걸 응원합니다. 하지만 조종적인 사람은 다릅니다. 내가 약해질수록 그 틈을 파고들어 나를 흔듭니다. 여러분, 늦은 나이에 만난 인연이라면 더 가볍고 자유로워야 합니다. 내 삶을 무겁게 만들고 나를 조종하는 사람은 절대 좋은 인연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매력적으로 보여도 결국은 나의 삶을 이용하는 사람일 뿐입니다. 두 번째, 말과 행동이 다른 남자. 사람 마음은 말로 쉽게 흔들립니다. 특히 외로운 순간에 들은 달콤한 말은 더 강하게 다가옵니다. 당신 없으면 안 돼요. 앞으로 내가 지켜줄게요. 이런 말은 누구라도 마음이 움직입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합니다. 말은 화려한데 행동은 전혀 따르지 않는 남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정말 다정했습니다. 전화도 자주 하고 챙겨주고 늘 함께하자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분명히 만나자고 약속했는데 갑자기 사라집니다. 늦게 나타나서는 급한 일이 있었다고 변명합니다. 오늘만 그런 게 아닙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반복이 됩니다. 말로는 늘 잘해주겠다고 합니다. 다음에는 꼭 지킬게요. 이번엔 진짜 어쩔 수 없었어요. 하지만 결과는 똑같습니다. 변명은 늘어가고 약속은 지켜지지 않습니다. 그럴수록 마음은 점점 지칩니다. 왜 나는 늘 기다려야 할까? 왜 말과 행동이 이렇게 다를까? 여러분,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은 결국 믿음을 무너뜨립니다.
말은 그 순간만 달콤합니다. 하지만 행동이 따라주지 않으면 그 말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처음에는 설레지만 결국 상처로 끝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사람의 진심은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드러난다는 것. 보고 싶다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시간을 내서 찾아오는 사람이 진심입니다. 지켜줄게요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어려울 때 함께 있어주는 사람이 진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 사람의 말은 행동으로 이어지고 있는가? 내가 느끼는 행복보다 불안이 더 많아지고 있지는 않은가? 만약 불안이 커진다면 그 관계는 다시 돌아봐야 합니다. 말과 행동이 다른 남자는 처음엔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입술에서 나오는 달콤한 말은 언제나 귀를 즐겁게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행동이 없는 말은 결국 공허할 뿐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세 번째, 과도하게 집착하는 남자. 처음엔 이렇게 시작합니다. 당신밖에 없어요. 나는 하루 종일 당신 생각뿐이에요. 이런 말을 들으면 마음이 흔들립니다. 나를 이렇게까지 좋아하는구나 감동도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에 시작됩니다. 전화가 하루에도 수십 번 걸려옵니다. 지금 뭐해요? 왜 바로 답장을 안 해요? 처음에는 귀엽고 애정 표현 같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피곤해집니다. 내 생활은 사라지고 온통 그 사람의 요구만 남습니다. 친구랑 밥 먹으러 간다 하면 얼굴이 굳습니다. 가족 모임 간다 하면 불편한 기색을 보입니다. 왜 꼭 가야 해요? 나보다 중요한 사람이 있어요? 처음엔 사랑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곧 알게 됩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라 통제라는 것을. 이런 남자는 점점 선을 넘습니다. 내 일정, 내 인간관계, 심지어 내 옷차림까지 간섭합니다. 그 옷은 입지 마요. 그 사람은 만나지 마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나를 묶어두려 합니다. 제가 아는 한 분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는 세상에서 제일 다정한 사람이었습니다. 매일 꽃을 사주고 하루 종일 연락을 했습니다. 그땐 이렇게 날 아껴주는 사람이 또 있을까 하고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나자 달라졌습니다. 외출하려 하면 나랑 안 있고 왜 나가요 하고 서운해했습니다. 친구랑 통화만 해도 그 사람보다 내가 덜 중요해요? 하고 화를 냈습니다. 결국 그분은 점점 숨이 막혀갔습니다. 여러분, 집착은 처음엔 사랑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구속으로 바뀝니다. 사랑은 서로의 자유를 지켜주는 것입니다. 집착은 상대의 자유를 빼앗는 것입니다. 둘은 전혀 다릅니다. 사랑은 내가 행복하면 나도 행복하다입니다. 집착은 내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 내 허락이 필요하다입니다.
사랑은 따뜻한 울타리입니다. 집착은 차가운 감옥입니다. 만약 이런 관계에 놓여 있다면 마음속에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 사람이 나를 편안하게 하나요? 아니면 불안하고 무겁게 하나요? 편안함이 사라지고 불안이 커진다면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집착은 친구도 가족도 나 자신마저도 잃게 만듭니다. 여러분, 늦은 나이에 만난 인연일수록 더 자유롭고 편안해야 합니다. 숨이 막히는 사랑은 결국 사랑이 아닙니다. 진짜 사랑은 나를 가두지 않고 오히려 내 삶을 더 빛나게 만듭니다. 네 번째, 필요할 때만 다가오는 남자. 처음에는 다정하게 다가옵니다. 외롭다고 말하고 힘들다고 말하면서 의지합니다. 당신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당신 없으면 나는 정말 외로웠을 거예요. 이런 말을 들으면 마음이 열립니다. 나를 필요로 한다는 그 말에 정이 갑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부터 시작됩니다. 그 사람은 늘 같은 패턴을 보입니다. 정말 필요할 때만 연락을 하는 겁니다. 평소에는 무심합니다. 안부 인사도 없고 하루가 가든 일주일이 가든 연락이 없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전화를 겁니다. 오늘 시간 돼요? 나 좀 도와줄 수 있어요? 이럴 땐 애정 표현도 달라집니다. 역시 당신밖에 없네요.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요. 하지만 그 애정은 그 순간뿐입니다. 상황이 지나면 다시 조용해집니다. 제가 아는 한 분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어느 날은 하루 종일 연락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늦은 밤이 되니 갑자기 전화가 왔습니다. 나 지금 너무 외로워요. 목소리 좀 들려줘요. 처음엔 마음이 짠해서 들어줬습니다. 위로도 해주고 함께 있어줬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에는 다시 연락이 끊겼습니다. 그러다 또 필요할 때만 나타났습니다. 이런 관계는 결국 한 가지 결론으로 갑니다. 상대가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외로움을 달래줄 사람이 필요할 뿐이라는 겁니다. 내 마음은 따뜻한데 그 사람은 그 순간만 따뜻합니다. 결국 나는 소모품처럼 쓰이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 사랑은 꾸준합니다. 평소에도 안부를 묻고 작은 일에도 함께합니다. 특별한 일이 없어도 연락을 하고 그저 목소리만 듣고 싶어서 찾아옵니다. 하지만 필요할 때만 다가오는 사람은 다릅니다. 그때만 다정하고 그때만 애정을 보입니다. 사랑은 나눔입니다. 서로 주고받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런데 필요할 때만 다가오는 남자는 받기만 합니다. 내가 주는 마음과 시간과 에너지를 당연하게 여깁니다.
결국 남는 건 공허함뿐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으신가요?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며칠이고 때로는 몇 주도 조용한 사람. 그러다 꼭 필요할 때만 나타나서 역시 당신밖에 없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 그럴 때 잠시 설레지만 곧 깨닫게 됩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라 이용이라는 것을. 여러분, 나이가 들어 만나는 인연일수록 더 따뜻해야 합니다. 마음을 채워주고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든든해야 합니다. 그런데 내 마음만 소모시키는 사람이라면 빨리 선을 긋는 게 현명합니다. 사랑은 나를 행복하게 하는 힘이 되어야 합니다. 내 삶을 지켜주는 울타리가 되어야 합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내게서만 빼앗아가고 나는 늘 지쳐간다면 그 관계는 다시 돌아봐야 합니다. 다섯 번째, 책임감 없는 남자. 연애는 함께 웃고 즐기는 시간만 있는 게 아닙니다. 살다 보면 어려움도 오고 감당해야 할 문제도 생깁니다. 그럴 때 어떤 태도를 보이는지가 그 사람의 진짜 모습입니다. 책임감 있는 사람은 함께 해결하려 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방법을 찾고 손을 잡고 같이 버팁니다. 반대로 책임감 없는 사람은 다릅니다. 힘든 순간이 오면 사라지거나 남 탓으로 돌립니다. 처음엔 다정합니다. 내가 항상 곁에 있을게요. 걱정하지 말아요. 내가 다 지켜줄게요. 하지만 막상 상황이 어려워지면 말이 바뀝니다. 이건 내 일이 아니에요. 당신 때문에 일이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책임을 피하고 떠넘기기 시작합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의 이야기입니다. 처음엔 모든 게 완벽했습니다. 밥도 사주고 작은 선물도 해주고 늘 웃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분이 몸이 아파 병원에 다녀와야 할 때 그는 달라졌습니다. 나는 병원은 싫어요 하고 같이 가지 않았습니다. 도와달라는 말에도 당신 가족이 있잖아요 하고 회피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돈이 조금 필요하다고 했을 때였습니다. 늘 같이 살자던 사람이 나는 돈 문제는 못 건드려요 하며 등을 돌렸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은 좋은 날만 함께하고 어려운 날은 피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책임감 없는 남자는 처음엔 티가 잘 안 납니다. 즐겁고 여유로운 순간만 있을 때는 다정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드러납니다. 힘든 일이 닥치면 등을 돌리고 오히려 불안을 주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진짜 사랑은 무거운 짐을 나누는 것입니다. 하루가 힘들어도 같이 견뎌보자 하고 손을 잡아주는 것. 돈이 없어도 몸이 아파도 내가 옆에 있을게요 하고 지켜주는 것. 그게 책임감 있는 사람의 태도입니다. 책임감 없는 사람은 다릅니다. 즐거움은 같이 누리지만 무거움은 떠넘깁니다. 상대의 짐을 나눠주지 않고 오히려 더 크게 만듭니다.
결국 곁에 있는 사람이 지쳐버립니다. 만약 내가 이런 상황에 있다면 이렇게 스스로 물어보세요. 이 사람은 내 행복만이 아니라 내 어려움도 함께하려 하는가? 이 사람은 내 삶을 가볍게 하나 아니면 더 무겁게 하나? 이 질문에 답이 나오면 그 관계가 어떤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책임감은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드러납니다. 말로는 누구나 내가 지켜줄게요 라고 합니다. 하지만 진짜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작은 약속이라도 지키는 사람, 작은 어려움이라도 같이 서는 사람, 이 사람이 책임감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늦은 나이에 만난 인연일수록 책임감은 더 중요합니다. 인생 후반부는 이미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불안하게 만들 사람은 절대 곁에 두면 안 됩니다. 책임감 없는 사람은 결국 내 삶까지 흔들어 버립니다. 여섯 번째, 성장하지 않는 남자. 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배우고 변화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이고 태도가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어떤 남자는 나이를 먹어도 늘 같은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처음엔 편해 보입니다. 늘 같은 생활, 같은 말, 같은 습관. 변화가 없으니 안정적인 것 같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그건 안정이 아니라 멈춤이라는 사실을. 성장하지 않는 남자는 자기 개발이나 발전에 관심이 없습니다. 책을 읽지도 않고 새로운 시도를 하지도 않습니다. 늘 그냥 이대로 살면 되지 하고 말합니다. 변화를 두려워하고 책임은 피하려 합니다. 처음에는 마음이 단단한 사람인가 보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래 함께 하다 보면 느낍니다. 그와 함께 있으면 내 삶도 멈춘다는 것을. 제가 아는 한 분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재미있고 소박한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큰 욕심 없이 살아요 라며 웃었습니다. 그 모습이 안정적으로 보였고 매력으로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함께한 시간이 길어지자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하루 종일 같은 이야기만 하고 미래에 대한 대화는 없었습니다. 어떤 계획도 없고 어떤 목표도 없었습니다. 문제가 생겨도 나는 몰라요 하며 외면했습니다. 결국 상대는 홀로 모든 걸 짊어져야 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과 있으면 나도 멈춰버리겠구나. 성장하지 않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삶이 점점 후퇴합니다. 처음에는 편했지만 나중엔 무겁습니다. 내가 아무리 앞으로 나아가고 싶어도 그 사람은 늘 제자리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서로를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함께 있으면 더 배우고 더 발전하고 더 행복해져야 합니다. 하지만 성장하지 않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나도 같이 멈추게 됩니다.
심지어는 나의 에너지마저 빼앗깁니다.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이 사람은 내 삶에 자극이 되는가? 내가 더 나아질 수 있도록 힘을 주는가? 만약 답이 아니라면 그 관계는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좋은 인연은 함께 웃고 함께 배우고 함께 발전합니다. 책 한 권을 같이 읽거나 새로운 취미를 함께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과 있으면 나도 젊어지고 인생이 활기를 띱니다. 하지만 변화 없는 사람과 있으면 나도 그 자리에 묶입니다. 내 삶을 무겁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 삶을 풍요롭게 하는 사람과 함께 해야 합니다. 성장하지 않는 남자는 결국 내 인생을 뒤로 끌어내립니다. 여러분, 이제는 선택이 더 중요합니다. 젊을 때는 경험이라 생각하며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내 삶을 힘들게 만드는 사람에게 내 시간과 마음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 좋은 사랑은 나이를 묻지 않습니다. 좋은 인연은 늦게 찾아와도 충분히 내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서두르지도 말고 내 삶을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을 현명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의 노후는 더 이상 외로운 시간이 아니라 더 깊고 따뜻한 사랑의 시간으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